그러니까 y는 x의 n승을 미분을 해주면 즉 y prime이라고 하지.
네. 네.
얘를 도함수라고도 해.
네.
응? 얘는 앞으로 빼고 지수에서 1 빼는 거야.
네.
응? 하나 연습을 하자면 y가 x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런 게 있다면 y prime은 3x의 제곱
네. 3x제곱 마이너스 2. 아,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2x라고 쓴 거야. 3 마이너스 2로 보이는데? 글씨 못 써서 그런가?
네.
상수는 미분하면 0 그런 거고.
0.
알겠어?
네.
뭐 더한 거 상관없이 그냥 미분하면 되고 빼기도 하면 돼. 상수는 그대로 냅두고 하면 돼. 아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10x의 제곱을 미분을 하래.
네.
응?
네.
10은 그대로 내고 이거 앞으로 나가면 부딪히잖아.
네.
그리고 지금 곱하면 돼.
네.
20x 이렇게 하란 얘기야. 사실 이런 이 얘기지. 10 곱하기 이거 미분한 거 2x. 상수 그냥 내비두면 되는데 어차피 곱해야 되잖아.
네.
20x 이런 식으로 가자는 얘기야.
네.
됐고 하면 되고, 곱의 미분법 이것도 중요하고요. 두 함수가 곱해져 있어.
네.
어떤 함수하고 어떤 함수하고 곱해져 있단 말이야. 얘를 미분할 때는 일단 얘를 미분해. 그걸 f prime x라고 표시하지.
네.
Gx는 그대로 써.
네.
더하기. 그 다음에 fx 그대로 쓰고 gx, g prime x.
네.
요거를 미분한 게 이거야.
네.
알았어? 얘를 하나 들자면, 아, 여기 있는 걸로 하지 뭐. 그래서 미분을 하래.
네.
곱한 다음에, 사실 이건 곱한 다음에 미분해도 되는데, 응?
네.
요거 미분하면 뭐야? 그냥 3이잖아.
네.
그리고 얘는 그대로 쓰란 말이야. x세제곱 플러스 2.
네.
더하기. 그 다음에 얘는 그대로 쓰고요.
네.
3x 마이너스 1. 그리고 요거 미분한 걸 곱하는 거야.
3x제곱.
3x의 제곱. 이게 y prime이야. 오케이?
네.
다시 정리는 하지마. 이렇게만 써놓으면 돼.
네.
응? 이 곱의 미분법이야. 곱의 미분법. 중요합니다.
네.
오케이?
네.